시험 공부하면서 완벽주의이신 분들 수석 가능해요.
음. 음. 안녕하세요. 저는 완벽주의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꼼꼼하게 공부했는데 공랩 영상과 합격자들 조언을 보면서 마음을 달리 먹었지만 마음먹은 대로 잘 되지 않아서 고민입니다. 강의 들으면서 스페이스바를 눌러 정지시키고 이해하느라 속도가 너무 느려요. 한 시간짜리 강의라면 세 시간은 평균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속도도 너무 느리고 생각하느라 지쳐서 체력이 고갈됩니다. 일 회독보다는 다회독이 더 낫다. 기출회독 시엔 데스케프라는 덕관쌤 조언 영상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봐서 알고는 있지만 단순 암기인 한국사, 행정학은 그렇게 적용하는 게 비교적 쉬운데 사회 경제 파트, 과학, 국어 문법, 영어 문법 같은 경우에는 깊게 생각을 하지 않고 넘어가니까 진도는 빨라지는데 뭔가 머릿속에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미치겠어요. 제 고민을 줄이면 이해를 하지 않고 쭉쭉 진도를 나가려니 지나고 나서 남는 게 없고 이해를 하고 진도를 나가려니 너무 느려서 체력적으로 지칩니다. 제 인생에 걸린 시험에서의 가장 중요한 걸림돌이 된 고민입니다. 라고 해주셨어요.
시험 공부하면서 완벽주의이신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.
음.
혹시 떨어질까봐 확실하게 떨어지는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완벽주의예요.
음.
제가 그냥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. 단기 합격은 불가능해요. 자, 완벽주의는 단기 합격은 아예 불가능합니다.
음.
아예.
음.
근데 완벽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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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은 몇 년 뒤에 수석은 가능해요. 어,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진짜 그 완벽주의자들은 일 년, 이 년, 삼 년 뭐 딱 정할 수 없겠지만 오 년, 육 년 되면서 수석은 가능해요.
음.
음, 모든 기초를 다 깊숙이 파가지고 묻어가지고 쌓아 올렸기 때문에 뭐 당연히 가능합니다.
음.
이게 현실이에요, 현실. 우리 리뚜뚜님께서 방법은 배웠지만 과연 그렇게 해도 될라나 안 될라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선뜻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.
음, 음, 음.
어, 방법을 배워도 원리가 이해가 안 돼 있으니까 마음이 바뀌지 않은 거예요. 마음이 바뀌지 않았으니까 실천이 안 되죠. 왜냐면 방법을 다 배웠으니까.
음.
어. 근데 이제 이분도 전혀 시도를 안 한 건 아니에요. 어, 잘 해왔, 해왔는데 과목별로 문제 유형별로 제가 영상을 드렸던 그 회독법, 음, 회독법 원리가 적용이 잘 되고 안 되고가 이, 있잖아요.
음.
아, 그거는 그러니까 따라하기 쉬운 버전으로 알려준 가이드라인이고요. 어, 더 중요한 본질적인 부분이 이제 링크를 걸어 주실 겁니다.
음. 음. 저는 약간 그러니까 완벽주의시라고 하시는데 예를 들면 내가 체크만 하고 넘어가도 다음에 분명히 맞출 거라는 걸 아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막 꼼꼼하게 다 필기하려고 하고 그것도 꼼꼼하게 다 보려고 하니까 세 시간씩 걸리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내가 이 문제 분명히 지금 맞췄으면 다음번에도 분명히 맞춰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려고 하지 말고 강약 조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정말 빨리 합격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공통점이 이거예요. 전 과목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먼저 보기에도 너무 벅찼다.
음. 음, 음, 음.
어. 그거 보기에도 너무 시간이 없었는데 어떻게 이걸 다 보려고 하지?
음, 음, 음.
네, 그 말을 항상 합니다. 어, 특히 이제 평균적인 합격 기간보다 더 빠르게 합격하신 분들은 아니, 그 현실적으로 다 보는 게 불가능하던데요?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것부터 봤어요. 어, 그러니까 금방 점수 나오던데요? 이게 합격생들의 답변이에요.
음.
어, 그러니까 시험에서 합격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 거예요.